아이고 연기야. 여기 타임 스케줄 있네.
说中国人叫
풀 태우고 있네. 풀 정리하는 게 귀찮으니까 태운다. 여기가 버스 정류장이네. 버스가 안 보이면 여기가 정류장인지 아닌지 모르겠다. 옛날 현대차. 요거는 중국 버스. 요것도 중국 버스인데 다 썩어 빠졌네. 요 버스는 출발하려고 지금 짐 싣고 있네. 아직 출발 시간이 안 됐나 보다. 아, 비엔티안. 아, 최북단 퐁살리 마을에서 비엔티엔 남쪽으로 쭉 가네. 무앙쿠아, 무앙마이, 그리고 중간에 루앙프라방, 방뱅 들리고 그 다음에 비엔티엔 수도 요렇게 가네. 여기 타임 스케줄 있네. 퐁살리에서 비엔티엔까지 팔백삼십팔 킬로미터, 비용은 사십오만 킵. 루앙프라방은 사백이십칠 킬로미터, 비용은 이십오만 킵. 비엔티엔까지는 만 구천 원, 루앙프라방까지는 만 육천 원 정도 하네. 터미널 앞에 있는 매점.
那就会吃酸的。
한국, 까올리, 콩까올리.
哦，是是是。
아, China?
天哪天哪，嗯嗯，他们这边叫坤井。
China, 중국. 아,
嗯嗯，
콘친? 아, 콘친, China.
坤井就是菜了，天哪就是坤井。
아,
坤井，老挝老挝人老说的就叫坤井，说中国人叫坤井。
아, 아, 중국이죠, 콘친, 라오.
嗯，
오케이, 오케이. 응?
吃饭没有？顶烤顶烤，
I don't understand. 딩카오?
嗯，顶烤就是，
아, 딩카오. 아,
<laughs>
음.
那就会高丽的，有
사바이디.
过的，我听不懂你的，我就没办法嘛， 你们不啊，
북부 마을이니까 중국 사람들이 좀 있어요.
我都
안녕하세요. 사바이디.
嗯。
음, 바이바이. 다음에 한번 다시 올 때는 오토바이 안 타고 올 수도 있으니까 정보를 미리 확인했어요. 여기 중국 사람들은 중국말도 하고 라오스 언어도 하네. 해가 좋으니까 뺑아리 새끼들.
이쪽으로 가볼까? 여기는 성벽처럼 보이는데? 성벽은 여기서 끝나네. 안에 애들이 바글바글하다. 여기가 산 정상에서 본 운동장이네. 애들 축구하고 있네. 이쪽으로 해갖고 쭉 한 바퀴 돌면은 사백 미터 경기장 되겠다. 여기서 육상 경기장도 할 수 있겠다. 오토바이가 많네. 잔디가 깔린 축구 경기장. 오. 음악 소리가 들리고 시끄럽다. 여기가 입구네. 여자 축구팀. Hello. 구경꾼들 전부 다 얼굴 가리고 있다. 전부 다 여자. 고등학생처럼 보이는데 애들이 키가 크네. 오. 오. 현재 스코어는 사 대 이. 완전히 동네 축구 수준이다. 잠시 동안 두 골이 들어가네. 오늘도 하루가 이렇게 저물러 가네. 출출하네. 여기 꼬치 판다. 이거는 소세지. 요거는 물소고기. 요거는 닭똥집. 요거는 닭고기. 요거는 닭내장. 돼지고기도 있네. 요거는 닭발. 두 개씩 먹으면 되겠네. 각각. 물소도 두 개. 총 열 개. 맛있게 익어가네. 소세지도 맛있겠는데. Hello. 여기 앉아야 되겠네. 여기서 딱 먹으면 되겠네. 맥주도 한잔하고. ສະບາຍດີ. Beer.
เบีย บีโอ
아, 아, beer.
เอาเท่าไหร่
예. ຂອບໃຈ.
ใหญ่ละลาย
아, 잔이 조그맣다. 좋네. 소주잔 두 개 크기. 죽이네. 이 집이 맛집이네. 사람들 많다. ສະບາຍດີ.
아, 딱 좋네. 갑자기 애들이 많아졌네. 제 거 지금 양념. 음, 소스? 오케이. 여기는 어른 애들 다 맛집이다. 갑자기. 음, 음. 할매 숫자 세고 있네. 열 개 내가 딱 맞췄는데. 먹어볼까? 닭고기부터. 요거는 소스. 맥주부터 한 잔 더. 아, 음, 완전 중국 양념인데? 역시 닭고기가 보들보들하네. 안주 딱이네. 술이 잘 넘어간다. 같이 먹으라고 야채도 주네. 허브. 향긋하다. 요거는 닭똥집. 요것도 괜찮네. 아삭아삭하다. 맛있다. 딱 한 입거리네. 술잔이 기가 막힌다. 와. 술잔이 작으니까 꺾어 마실 수가 없다. 와, 이거 너무 마음에 드는데. <laughs> 하나 들고 가고 싶네. 옆에 식당 가려다가 음악 소리 때문에 시끄러워가지고 아직 여기까지도 들리네. 이번에는 닭발. 안에 뼈가 오독오독 씹히네. 이것도 괜찮네. 날씨가 추워가지고 고기가 벌써 식었다. 살짝 데펴야 되겠다. 손 시렵다. 와, 뜨끈뜨끈하게 좋네. Hello, 안녕 타오다이. 십? 십혹? 십혹이면 열여섯 살. 할머니 일 도와주네. 착하다. 다시 데워졌다. 맥주 한잔 했더만 벌써 얼굴이 빨개졌네. 이번에는 물소고기. 생각보다 안 질긴데?
요거 육백사십 밀리리터짜리인데 요거 한 병 묵고 꼬지 열 개 무니까 배가 부르네. ສະບາຍດີ ເທົ່າໃດ? 삼십 판? 오케이. 꼬지 하나에 육십오 원. <laughs> 한 개 천 킵. 맥주 육백사십 밀리리터짜리 이만 킵. 총 삼만 킵 나왔어요. 삼만 킵이면 이천 원이에요. 와, 죽인다. <laughs> ຂອບໃຈເດີ. 바이바이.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ຂອບໃຈເດີ. ແຊບຫຼາຍ. 아, 바이바이. 아, 오늘도 기분 좋게 하루를 마무리하네.